돌덩어리 하나를 주었는데 알고 보니 1억이네. 그런 게 아니 뭐 아는 짓이야 지금.
갱년기가 오신 것 같은데.
아, 좋아져라, 좋아져라.
근데 한의원에서 유명한 재료 있잖아요.
네.
아까 그렇게 말씀하시던.
사향.
그게 뭐예요?
사향이 수컷 노루가 있어요. 수컷 노루의 성기능을 담당하는 그 성분들이 일종의 낭 주머니, 향 있는 낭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보통 이제 10g에서 한 25g, 30g 정도가 이렇게 모여 있어요. 그걸 이제 채취를 해가지고 우리가 쓰는 거죠. 그래서 낭 크기는 한 요만한 이제 낭의 이제 분말 형태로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그 20g, 30g이 필요한 게 아니라 0.1g만 있어도 향이 주변에 진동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도 보게 되면 20g 정도 기준에 최소 400만 원에 거래돼요. 20g에 400만 원.
양이 어떻게
20g이면 한 요만큼 되는 거죠.
오.
네, 요만큼에 그러니까 뭐 양으로 따지자면 한 요 정도에 400만 원. 을 하니 그거로 공진단을 제대로 만들면 100알에 700만 원.
비쌀 수밖에
네, 200알에 뭐 1,400만 원 이렇게 나오는 게 가장 핵심 재료가.
향을 맡아보셨을 거 아니에요?
아, 저는 늘 사향의 향기 속에서 살고 있죠.
아니, 궁금해가지고 어떤 향이 나요?
네, 어떤 향이 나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사향이 보통 이렇게 이제 유통이 되는데요. 이렇게 열면 또 이제 안에 이렇게 또 밀봉 포장 이렇게 돼 있어서 네, 분말로.
여기 안에 분말로 돼 있나요? 이게 그러면 급속 동결을 해서
아니요, 이거는 이제 영하로 떨어지게 되면 향을 다루는 것은 냉장이나 냉동을 하게 되면 향이 망가져요.
그럼 말려서 분말로.
그렇죠. 그러니까 주로 낮은 상온을 이제 추천을 하죠.
시원하게.
원장님 이게 한 400만 원 하는 거예요?
요거는 5g이니까 요게 100만 원 선. 이 안에 5g인데 그리고 이걸 이제 개봉을 해보면
조심하세요. 10만 원 떨어지겠다.
괜찮으세요? 100만 원짜리?
이 정도야. 아유, 우리가 이렇게 매일 먹죠. 5g. 제 와이프가 욕을 하게 돼. 진짜 먹고 와라.
아, 안에 가루가 있구나.
10만 원 날라갔어. 향 한번 맡아보세요. 멀리 떨어져야 은은한 향이 나고 가까이서 맡으면 약간 오줌 찌린내가 나요.
지금도 약간 나는 거.
진짜 약간 오줌 찌린내가 나요.
이거 원래 멀리 맡아야 돼요.
이게 안드로스테논. 이런 건가?
그렇죠. 원래 이렇게 가까이 맡는 게 아니라 지금은 이제 좀 에어컨 때문에 온도가 떨어지는데 이렇게 두고 상온이 되게 되면 여기 이제 은은한 향이 나는 건데 이 정도 거리가 아니라 거리가 좀 있어야 돼요. 한 2, 3m 정도.
옛날에 사향이라는 게 아까 얘기한 생식선 그쪽에서 남성 호르몬 유도체 그런 것들이 들어있다고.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남성 호르몬이 분해되면서 땀으로, 그 다음에 테스토스테놀, 안드로스테논 이렇게 분해가 되는데 안드로스테놀이 보면 사향 냄새가 나기도 하고 백단 향 냄새가 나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게 이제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혈압도 올라가고 흥분, 몸에 이제 스트레스 받으면 올라가는 코티솔이 증가되면서 혈압도 올라가고 심장 박동도 올라가고 흥분이 되고 성적으로.
두 가지가, 네.
그리고 아까 우리가 맡았을 때 약간 지린내가 난다.
오줌 찌는 가까이서 맡으면 100%.
아니, 약간 암내 같은 것 같아.
그게 아마 안드로스테논이라는 물질로 그게 이제 지린내 같다.
네, 100% 오줌 찌는.
그렇지.
그리고 일부 여자들은 그거를 향으로, 꽃향으로 느낀다고 하는데 실제로 이게 그러면 남성들에 있는 남성 호르몬 이런 거랑 비슷하다고 봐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사실은 원래 수컷 노루가 이제 암컷을 이제 유혹하는 목적으로 써서 주로 이제 이 사향이 들어가는 목적이 아까 설명드렸듯이 좀 약간 양이 많은 거로 숨 붙이는 목적으로 쓰지만 주로 이제 남성들이 본인의 어떤 를 유지하기 위해서 사향을 이제 쓰는데 보통 그러면 를 촉진할 수 있는 1회 용량이 얼마냐? 0.125g이래요. 정확하게 0.125g. 그러니까 1g이 요 정도 끝, 요 정도 1g이 그거니까 그거의 10분의 1 정도의 굉장히 소량이 딱 들어가도 되는 이유가 대부분 향이 작동하는 게 우리가 이제 음식을 먹고 나서 위장에서 부서지고 소장에서 흡수가 되고 간으로 들어가야 대사가 돼서 에너지도 되는 건데 대부분 향은 입으로 들어가면서 입 천장에 있는 부분에서 향이 위로 해서 비강으로 들어가고 그 비강으로 들어간 게 또 바로 이제 뇌로 들어가고 그리고 우리가 먹기 전에도 향 자체가 코 천장을 통해서 뇌로 들어가니까 흥분이 빨리 일어나는 거죠.
아우, 진짜 조금이네. 흡수를 해서.
그래서 과학적으로는 그 10초에서 1분 정도, 원래 이제 사향을 0.125g을 먹기도 하지만 더 적은 양을 코에다가 살짝 묻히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헤로인 같은 이게 대마초 이게 그거 하듯이.
네, 이렇게 하는 것도 이렇게 하는지 이렇게 하는지 하고 살짝만.
되게 익숙하시네요. 네.
그죠.
그리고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양이 많으면 이제 흡입성 폐렴을 조심해야 되는데 굉장히 소량으로 이 비강 주변에만 그렇게 소량을 해도 바로 이제 갑자기 이상했던 와이프가 정말 아름답게 보여서 그날 밤을 황홀하게 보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정말 강한 그러니까 남성 호르몬 같은 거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진짜 이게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조심하세요. 되게,
이게 옛날에 보면 뭐 해구신 같은 거를 말려서 뭐 먹고 뭐 이런 것도 물게.
그렇죠. 물개, 물개.
그 다음에 세종대왕은 수탉의 고환을 그렇게 드셨다 하더라고요.
아우, 혹시 한의사?
고환 전문이라서.
와, 조선시대 고환까지.
<laughs> 근데 저는 이게 흡수가 될까? 근데 우리가 남성 호르몬 자체가 패치도 있고 바르는 겔도 있고 먹는 약도 있고 주사도 있어요.
그렇죠. 붙여서 다양하게 이제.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우리가 정자 상태를 안 좋게 만드는 게 anabolic 스테로이드. 그게 이제 단백 동화를 강화시켜서 남성화를 강하게 하는 스테로이드인데 그것도 소의 고환에서 추출을 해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진짜 사향 노루의 그렇죠.
생식기에서.
추출을 해서 그 호르몬이 실제로 몸으로 흡수가 되면 진짜 효과가 있을 수밖에 없겠네요.
노루.
그렇죠. 그렇죠.
일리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세계적인 대표적인 게 샤넬 넘버 5를 치잖아요.
네.
그거의 주재료가 사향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향이 동서양을 막론하고 모든 조향을 하는 데 있어서는 가장 기준점이 되는.
아.
그래서 이제 샤넬 같은 경우에도 티벳의 사향을 거의 전량 가져가는.
그래도 첫 번째가 이제 사향이고, 두 번째가 이제 아쿠랄리아 아갈로차라 그래서 침향, 이제 세 번째가 고래가 배설하는 배설물, 향유고래가 배설하는 용연향.
향유고래 빨리 들어가서. 네네.
흔히 1년에 한 번 정도 영국 바닷가에서 돌덩어리 하나를 주웠는데 알고 보니 1억이네.
응, 떠내려온 거.
그런 게 이제 용연향이죠. 그래서 number 1, 2, 3 향을 조향을 해서 이제 만드는 기술이 이제 세계적으로 가장 뛰어난 이제 조향 기술이 되고 가장 중요한 재료. 이게 있어야 인류가 할 수 있는 모든 향의 어떤 가장 완벽한 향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이게 그 머스크 향이라고 하는 게 사향 맞죠?
이게 이제 이 중에서 지표 성분이 이제 그렇죠. 예, 머스크.
머스크향. 근데 머스크 향이랑 이거랑은 좀 다르긴 하다.
이게 천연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그렇지,
천연이구나.
보통 우리가 만든 머스크 향이라고 하는 것은 인공 향료.
센 거죠.
이거는 꽃향기처럼 나는
이제 인공 향료처럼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이제 지금은 가까이서 맡아서 그러신 건데 요거로 이제 거리 조정하는 거에 따라서 향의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근데 이게 정말 공진단에 들어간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내가 진짜 그런 정력제 효과가 있는 건가요?
오, 그럼요. 이렇게 뭐 한두 시간 전에만 먹어도 충분히 본인 파트너를 만족시키는데 도움이 되죠. 어쨌든 이게 성 호르몬이잖아요, 일종의.
그렇죠. 예,
내가 부족한 걸 밖에 있는 동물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좀 빠른 시간에 이제 도움을 받는 거죠. 두 분 다 혹시 필요하시면 제가 실비로 공급을 해드릴게요.
뭐, 자. <laughs> 우리가 이것도 페로몬이잖아요, 그죠?
겐톡.
그렇죠, 일종의.
우리가 보면 호르몬이 몸에 신진대사를 하는 물질이라면 페로몬은 서로 이제 집단끼리 서로 이제 교통 뭐 이렇게 그거를 하는 향 이런 걸 얘기를 하는데, 옛날에 남자는 여자의 눈물에 약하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목 한번 축이시죠.
그렇죠.
실제로 그거를 연구를 했던 게 있어요.
여자 눈물에.
2011년 사이언스지에 실렸던 내용인데, 이스라엘의 와이즈만 연구소에서 연구를 한 게 여자 자원자에게서 이제 슬픈 영화를 보여주고 이렇게 흘리는 눈물을 비커에 담아서 그걸 가지고 남자 20대 후반, 30대 초반 50명의 남자를 모아놓고 이거를 솜에다가 한 번은 눈물을 묻히고 한 번은 생리식염수를 묻히고 하루 동안 코 밑에다 붙여놓고.
구별 안 되고 블라인드로 한 거네요.
네, 그렇죠. 지원자한테는 뭔지 안 알려주고 하루는 이걸 붙여놓고 다음 날은 눈물을 붙이고 이런 식으로 조사를 했는데 확실히 그 눈물을 붙이는 사람들이, 네.
더블. 여자 눈물에 20, 30대 남자들이 반응을 한 거네요.
그걸 보고 똑같은 사진을 보여줬을 때 성적 매력도가 좀 떨어졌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남성 호르몬을 검사를 해봤는데 남성 호르몬 수치가 낮아져요. 그 다음에 그렇죠.
여자들 눈물에.
그 다음에 MRI를 찍었는데 충동, 공격성을 보이는 부분이 현저히 활동성이 떨어져요.
여자의 눈물이 남자를 진정시키는 거네요.
그렇죠. 이렇게 충동이나 흥분을 가라앉히는.
그러니까 화가 났을 때 여자가 울면 누그러지는구나.
그렇죠. 이게 어쩔 줄 몰라 하면서 좀 누그러지는 게.
저는 더 화가 나던데.
자꾸 하니까 짜증나던데.
저는 아니 뭐 하는 짓이야 지금.
여자가 울면 짜증나지 않아요.
좀 짜증나죠.
갱년기가 오신 것 같은데 <laughs> 남성 호르몬이 낮아서 그런 거 아니신가? 알게?
좋아져라, 좋아져라.
사람이 성인이 되면 몸에 체취가 나죠.
체취가 나죠, 체취가.
그게
예.
그렇죠.
보통 이제 여성도 그렇지만 특히나 뭐 남성 마찬가지 우리 에포크린샘이라 그래서 성기주위 아니면 이제 배꼽,
아, 그쵸. 겨드랑이.
아, 배꼽에도.
겨드랑이, 가슴, 코, 이마 거기서 분비되는 게 무색, 무취의 끈적한 액체가 분비가 돼요. 근데 그게 세균에 분해되면서 냄새를 유발을 하는데 그게 이제 주로 2차 성징이 지나고 나서 남성 호르몬에 의해서 많이 분비가 되는 거라서 성 호르몬 농도에 따라서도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여자들도 특히나 보면 생리 주기에 따라서 그다음에 임신 때 호르몬 수치가 달라지면 그런 채취도 많이 달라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성에서도 똑같이 분비하는 것들이 있죠.
그렇죠. 특히 여자에서는 이걸 잘 알아두시면 마음에 든 여자분을 공략하고 싶을 때.
오래 신었던 양말, 속옷 이런 거를 인터넷상에서 이렇게 막 거래를 하는 겨드랑이 냄새를 특히 좋아하는 여성분들.
일본. 아니 역사적으로도 이벤트를 준비하려고 하는데요. 추첨해가지고 여성 청결제와 남성 청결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달아주시는 분들, 계속 보시는 분들한테 유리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까지 다 해주셔야 돼요.